이게 요즘에 좀 유행이에요, 원장님. 이걸 하면은 원장님 잘생기셨네요. 안녕하세요. 유연한 의사들의 손 실장입니다.
진쌤?
오늘은 코에 이물질을 넣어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, 원장님.
네. 음, 네, 네, 그렇습니다.
예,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좋은 정보 좀 부탁드릴게요, 원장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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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그 이물질이라고 하시는 게 이제 필러도 있고,
네. 그건 아니고요. 그러니까 정상적으로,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필러라고 하는 거는 보통은 히아루론산이라는 성분으로 돼 있어요. 근데 이 히아루론산이라는 성분은 정상적으로 인체 내에 존재하는 물질입니다. 근데 그것들을 이제 인공적으로 합성한 형태로 해서 주입을 해서 안전한 물질인 거죠. 오늘 말씀드리는 이 이물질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인체에 들어가면 안 되는 물질을 무자격자 분들에게서 주사를 맞고서 오랜 시간이 지나서 고생하시는 분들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해요.
근데 이제 이 이물질이라는 게 체내 흡수가 됐을 때 왜 문제가 되는 거죠, 원장님?
네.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이 무자격자 분들이 미용실 같은 데서 환자분들 그냥 눕혀놓고 주입을 하는 물질 중에 가장 많이 쓰는 게 공업용 액상 실리콘을 가장 많이 써요. 근데 이게 인체에 들어가면 처음에는 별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가만히 있습니다. 근데 대략 한 10년, 15년 이렇게 지나면서 안에서 미세한 염증 반응을 계속 일으키고 모세혈관들을 폐색 막아버리거든요. 그러면 그 위쪽 피부로 가는 혈액순환이 심하게 떨어지면서 코 쪽 피부가 변색이 되고 빨개지고 나중에는 괴사까지 일으킬 수 있는 좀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가급적 안 맞으시는 게 가장 좋고, 맞았다면 맞고 나서 문제가 생기기 전에 전문 병원을 찾으셔서 해결을 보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네.
네, 제거 방법은 어떻게 되죠?
제거는 이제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. 그 주입된 위치에 따라서 수술하는 내용이 조금씩 틀려져요. 예를 들면 여기 코의 시작 지점이라면 보통은 여기를 직접 절개를 해서 제거해야 되는 경우가 좀 더 많고요. 그렇지 않고 좀 아랫부분이나 코끝 위주로 돼 있으면 우리가 흔히 코 수술을 할 때 사용하는 절개 방식인 개방절개라는 방식이 있어요. 가급적이면 조금 흉터가 덜 보이는 위치 위주로 절개를 해서 괴사가 진행되는 조직의 일부와 그런 이물질 조직들을 절제를 해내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원장님 말씀대로 제거를 하면 깨끗하게 될까요?
네. 네. 100% 제거를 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처음에 주입을 할 때 이게 젤 상태의 물질을 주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정상 피부 조직 사이사이로 다 스며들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모두 제거하게 되면 이 코 자체가 다 없어져 버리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목표로 하는 거는 피부 가까이에 있는 조직은 제거를 못 하고요.
이제 그거에 영향이 없는 안전하게 떼낼 수 있는 영역에 있는 이물질은 최대한 제거하는 걸 원칙으로 하는데, 대략적으로 한 절반에서 한 70% 정도까지 제거를 할 수가 있다. 그래서 이 코 이물질 제거 수술의 목표는 완치가 아닙니다. 이물질이 이 코 안에 있게 되면 지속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상태가 나빠지게 되어 있어요. 근데 그 나빠지는 과정을 막거나 늦추는 게 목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네,
네, 여기까지 오늘 코의 이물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